갑목일간이 신금을 만나면 생기는 특징과 변화. 신월은 8월 8일 입추부터 9월 8일 백로 전까지다. 24절기 중심이다. 금지장간에 여기 무토 7일, 중기 임수 7일, 정기 경금 16일. 월률 분야로 작용을 한다. 1. 갑목이 발을 갑과 나무목으로 이루어진 한자로 저항을 뚫고 위로 솟구쳐 오르는 기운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갑목은 천간 중 첫 번째에 해당하는 간지로 최고를 의미하며 초봄의 양의 기운을 상징한다. 한갑목이 양목으로 기본적으로 능동성을 가지고 있고 물상적 관점으로는 대립목으로 기둥, 생산재로 쓰이고 십신적 관점으로 볼 때 비견의 행동을 하고 편재의 마음을 갖고 있고 간섭을 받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성격이다. 이 비견은 자신의 재능과 기술을 발휘하려는 욕구가 강하고 편재는 자신의 이익과 명예를 중요시하는 성향이다. 새갑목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화가 필요하다. 화는 목을 생하는 오행으로 병화가 가장 좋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큰 불로 목화통명이라 하여 문명을 떨친다. 반면 정화는 작은 불로 갑목의 힘만 빼가기 때문에 꺼려진다. 내갑목이 토와 수의 필요성을 살펴보면 토와 수는 목의 필수 요소로 토는 기토가 좋으며 수는 임수가 좋다. 기토는 갑기합토가 되어 땅이 만들어지므로 그 좁고 습기가 많은 땅에 의탁해 다음을 노릴 수 있다. 임수는 수량이 많은 큰 물로 수생목 작용으로 갑목이라는 큰 나무를 성장시킨다고 한다. 반면 무토와 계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토는 갑목 입장에서 상대하기가 버겁고 계수는 원국에 너무 불이 많아서 아쉬울 때가 아니면 불편하다. 다섯 갑목이 계절별로 필요한 오행에 대해 알아보면 가을에는 토가 허박한데 목으로부터 극을 받으니 목의 뿌리가 되지 못하고 목이 상한다고 한다. 따라서 가을에는 토를 반기지 않으며 봄에는 금을 꺼리고 여름에만 수가 필요하고 봄, 가을, 겨울 모두 화가 필요하다. 여섯 갑목이 사주원국에 구성되어 있을 때 특징을 보면 사주원국의 나를 극하는 오행인 금이 있으면 관성 에너지가 있으므로 나를 통제하지만 뿌리를 두고 있으면 충분히 관성인 금을 감당할 수 있다. 관성은 자신의 재능과 기술을 발휘하려는 욕구가 강한 힘이다. 2. 갑목일간 나이 무토를 만나면 편재가 대표하는 것은 다음과 같다. 일 한쪽으로 치우친 재물을 의미한다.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이 극하고 음양이 같은 경우에 해당한다.
이 넓은 범위의 사업성을 가지고 있다. 전국을 활동 무대로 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일을 벌이고 돈을 벌고자 하는 성향이 있다. 사업에 어울리는 경우가 많으며 투기와 모험심이 강하다. 산몸에 지니지 않은 재물을 의미한다. 수중에 돈은 많은데 그 돈이 내 돈이 아닌 것입니다. 대출을 받아 집을 사고 차를 리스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자기 자본금이 없이 은행 돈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 사기 횡력과 현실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다. 전체의 판을 짜고 기획하고 설계하는 능력이 있으며 현실적인 계산과 투자를 잘한다. 미래를 위한 투자로 기부와 봉사를 감행하는 경우도 있다. 오넓고 활발한 대인관계를 유지한다. 호탕하면서도 현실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 이에 관계가 없거나 타산이 맞지 않으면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융통성과 처세에 능하며 유흥도 포함하여 즐거워야 하는 성향이 있다. 3. 편재가 재생살로 변하는 경우와 그 영향에 대한 것은 다음과 같다. 1. 편재가 돈욕심이 많고 일확천금을 노리며 낭비벽이 있고 사업가가 많은 성향을 보인다. 편재는 한쪽으로 치우친 재물을 의미하며 일간이 극하고 음양이 같은 경우에 해당한다. 편재는 사고의 스케일과 활동 범위가 굉장히 넓으며 투기와 모험심이 강하다. 이 편재가 효신편인을 극하면 길신 역할을 하며 재물과 명예를 얻는다. 효신은 일간을 생하는 성분으로 가족이나 친구와 같은 관계를 의미한다. 효신은 편재를 제어하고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효신이 강하면 편재의 낭비벽과 돈욕심을 억제하고 재물운과 명예운을 증진시킨다. 3편재가 칠살편관을 생하면 흉신 역할을 하며 손재파산, 관재구설 등이 따른다. 칠살은 일간을 극하는 성분으로 외부적인 권위나 적대적인 관계를 의미한다. 칠살은 편재를 자극하고 과장시키는 역할을 한다. 칠살이 강하면 편재의 돈욕심과 일확천금이 과도해지고 재물운과 명예운이 하락한다. 내갑목이 무토를 만나면서 편재로 작용할 때 갑목은 대림목로 큰 나무를 의미하며 무토는 양토로 넓고 큰 땅을 의미한다. 갑목이 무토를 만나면 재생살로 변하는데 이는 재물로 인한 살 중에 하나로 재생살은 재물운이 과도해지면서 자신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상황을 말한다. 다섯 갑목이 무토를 만난 경우에 사주 구성에 화국이나 수국이 있으면 갑목이 타버리거나 떠내려가는 형상이다. 이때는 토가 견실해야 화기를 설기하고 목을 생하거나 토기를 설기하고 목을 견고하게 해준다. 여섯 갑목이 무토를 만났는데 사주가 신강하면 재물과 명예를 성취하고 신약하면 재물로 인한 손재파산, 관재구설 등이 따른다.
신강하다는 것은 일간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이고 신약하다는 것은 일간의 기운이 약하다는 것이다. 신강한 사주는 재물을 충분히 감당할 능력과 기가 있어서 재물운과 명예운이 상승한다. 반면 신약한 사주는 재물을 감당할 수 없어서 재물운과 명예운이 하락한다. 왜냐하면 신약한 일주가 재성을 극하면서 통제해야 하는데 일간의 기운이 약하여 극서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이다. 4. 갑목일간이 임수를 만나면 편인 학문, 지혜, 자비심을 뜻하고 육친상으로는 계모를 뜻한다. 편인은 용두사미로 하는 일이 중도에 좌절된다. 변동이 많아서 이사이동 직장이동이 많고 이혼도 많이 한다. 그러나 편인이 희신이면 명예를 얻는다. 편인이 편재에 의해 제압되면 길신과 같아 명예를 얻는다. 일편인이 대표하는 것은 다음과 같다. 일 한쪽으로 치우친 자격을 의미한다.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을 생하고 음양이 같은 경우에 해당하는데 갑목일간 기준으로 천간에서 임수, 지지에서 해수이다. 이날을 극단적으로 도와주는 기운을 가지고 있다. 정인과 편인은 나를 채워주는 힘인데 편인은 한쪽으로 치우친 상태로 나를 채워주는 기운입니다. 과거에는 이를 부정적으로 보았지만 현대에는 독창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긍정적인 기운으로도 볼 수 있다. 삼기술, 예체능, 철학, 종교, 4차원 등의 특출난 재능을 암시한다. 사주에 편인이 강한 사람들은 남들이 가질 수 없는 특별한 손기술, 기능, 예술적 감각, 체육적 능력, 신통력, 영적인 능력 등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재능은 척박한 환경을 벗어나기 위한 노력에서 비롯된다. 사집중력, 순발력, 임기응변이 뛰어납니다. 편인은 순간적으로 힘을 모아서 쓰는 일에 최적화되어 있다. 사주에 편인이 강한 사람들은 힘의 집중력이 강하고 폭발적입니다. 의지와 결단력이 강해서 한번 마음먹으면 몇 날 몇 일을 잠도 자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또한 편인은 도움이 언제 올지 모르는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눈치와 순발력이 뛰어납니다. 상황을 한번 쓱 훑어보고 파악하는 능력, 즉 눈치가 강하고 거기에 대처하는 순발력이 강한 것이 편인이다. 오극단성, 스트레스, 변덕이 드러납니다. 편인은 그만큼 강하고 강렬한 힘이지만 그만큼 부정적인 면도 있다. 일상적인 상황에서 끊임없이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며 노이로제와 짜증에 항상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편인이 강하거나 초년에 편인 운이 오면 신체가 병약한 경우도 많고 우울증이나 스트레스성 질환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6. 또한 편인은 극단적인 정신상태를 의미하기에 변덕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게으름에 빠져들면 물도 마시지 않는 극단적인 게으름과 갑자기 느낌이 오면 움직이기 시작하여 폭발적으로 결과물을 내는 극단적인 열정 사이를 오가는 것이다. 5. 갑목이 임수를 만나는 경우에 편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1. 편인이 식신을 파극하고 그로 인해 건강 악화, 손재파산 등 불행을 겪는다. 식신은 일간을 극하는 성분으로 자신의 취미나 즐거움을 의미한다. 편인은 식신을 파극하면서 자신의 취미나 즐거움을 방해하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하락시킨다. 이대운 세운이 효신편인운이면 되는 일이 없고 시험에도 불합격하고 건강도 나빠지고 우울증에 걸리기도 한다. 효신은 일간을 생하는 성분으로 가족이나 친구와 같은 관계를 의미한다. 효신은 편인을 제어하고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효신이 약하면 편인의 낭비벽과 돈욕심을 억제하지 못하고 재물운과 명예운을 증진시키지 못한다. 3. 만약 사주에서 편인이 희신이면 명예를 얻거나 계약으로 재물을 얻는다. 희신은 일간에게 유리한 신으로 자신의 운명이나 운수를 의미한다. 희신은 편인을 조화시키고 활용하는 역할을 한다. 희신이 강하면 편인의 돈욕심과 일확천금이 적절해지고 재물운과 명예운이 상승한다. 내갑목이 임수를 만나면서 편인으로 작용하는 형상을 설명하면 갑목은 대림목으로 큰 나무를 의미하며 임수는 큰 수량의 물 기운을 의미한다. 갑목이 임수를 만나면 재생살로 변하는데 이는 재물로 인한 살 중에 하나입니다. 재생살은 재물운이 과도해지면서 자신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상황을 말한다. 오만약 사주 구성에서 수국이 있으면 갑목이 떠내려가는 형상이므로 이때는 토가 견실하여야 수기를 설계하고 목을 생하거나 또는 목을 견고하게 해주어야 한다. 여섯 갑목이 임수를 만났는데 사주가 신왕하면 재물과 명예를 성취하고 신약하면 재물로 인한 손재파산, 관재구설 등이 따른다. 왜냐하면 신강한 사주는 재물을 충분히 감당할 능력과 기가 있어서 재물운과 명예운이 상승한다. 반면 신약한 사주는 일간이 신약하여 재물을 감당할 수 없어서 재물운과 명예운이 하락한다. 일곱 갑목은 약목으로 능동적이고 대림목으로 큰 나무를 의미한다. 비견의 행동과 편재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간섭을 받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다. 새 출발, 시작, 도전, 자기개발, 홀로서기, 융통성 부족, 선두주자, 인류의식을 가진 사람이다. 주변 사람들은 갑목 일간을 통해서 편안함을 느낀다. 여덟 갑목에게 필요한 오행은 목기운이 강할 때는 금으로 컨트롤해야 한다. 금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으로 관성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관성은 나를 통제하는 역할을 하지만 뿌리가 있으면 관성을 감당할 수 있다. 뿌리란 지지장간에 내장된 천간이 투간하여 기세가 강한 것을 말한다. 6. 갑목일 간나이 금을 만나면서 편관 칠살, 은명예, 권세 등을 뜻하고 여자 사주는 남편 남자, 남자 사주는 자식을 뜻한다. 편관 칠살, 이 대표하는 것은 다음과 같다. 1일간을 극단적으로 극하는 기운을 의미한다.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을 극하고 음양이 같은 경우에 해당한다. 이날을 강제적으로 제압하고 억누르는 힘을 가지고 있다. 편관은 나를 그냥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하게 제어하는 힘입니다. 때문에 사주에 편관이 강한 사람은 기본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환경에 노출된 것으로 본다. 유독 혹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감당하기 어려운 사건 사고가 뒤따른다. 삼강한 카리스마와 결단력을 암시한다. 편관은 나를 극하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 마치 호랑이를 길들이는 것과 같다. 사주에 편관이 강한 사람은 용맹하고 과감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마치 옛날 장수와도 같은 강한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 많으며 강하게 저질러버리는 결단력을 가지고 있다. 4명이에요. 권력욕, 허세가 드러난다. 편관은 나를 극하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명예와 권력에 대한 욕구가 강하다. 단숨에 우두머리가 되고자 하는 욕망이다. 강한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아주 높은 자리까지 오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마음속에 대장에 대한 욕망이 있다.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심탐탐 기회를 노린다. 또한 편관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허세와 폼이다. 사주에 편관이 강한 사람들은 손해를 보더라도 폼을 잡는다. 체면을 중시하고 리더의 자리에 오르면 허세를 부린다. 자신의 자리에 대한 자부심과 특유의 배짱 때문에 자연스럽게 허세가 나오는 것이다. 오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있다. 남자 사주에서는 자식을 의미한다. 음양이 같기 때문에 주로 남자 자식을 의미하기도 한다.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 남자를 대표한다. 음양이 같기 때문에 주로 나이가 비슷하거나 어린 남편을 의미하기도 한다. 남자 사주에서는 자식과의 관계가 좋지 않거나 자식이 없거나 자식이 힘든 일을 겪는 경우가 많다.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과의 관계가 좋지 않거나 남편이 없거나 남편이 힘든 일을 겪는 경우가 많다.